적인 판결뿐만 아니라 민사든 형사든 그 사법부의 재판관들, 판사들의 그 한마디 한마디 그 주문이 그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이라는 것은 정말 지대할 겁니다. 그죠? 모든 판사들이 그렇진 않지만 대표성 가지고도 또 시비를 걸더라고요. 작년 연말에 전국에 있는 그 수많은 법관들을 대표한 전국 법관 대표회의에서도 크게 보면 자기 동료 판사들인데 한편으로는 창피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얼마나 억울함과, 그죠? 그런 게 많았겠습니까? 그래서 기억하시겠지만 오십삼 대 사십삼으로 참으로 뼈아프고 창피하고 부끄럽지만 또 역사의 길이 남을 법관회의지만 지금 같은 이런 것은 안 되겠다. 같은 판사가 보기에도 잘못된 재판거래, 판사들 블랙리스트, 입에 담을 수 없는 역사적 판결 범죄, 법원 행정 범죄를 저지른 그 판사들 일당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오죽하면 판사들이 열 표 차이가 나게, 물론 기권이 아홉 표가 있었습니다만 어쨌든 오죽하면 같은 판사가 보기에도 지금 이 상태로는 우리 아이들에게 사법부를 얘기할 수 없다, 정의와 인권의 사법부라고 부를 수 없다고 뼈를 깎는 자성의 마음으로 우리가 교과서에서만 배웠던 법관들, 이런 법관들은 탄핵을 해야 된다, 그런 말까지 했겠습니까? 전국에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지켜보는 시민 여러분들께서 객관적인 팩트체크, 또 같은 법관들이 어떻게 뼈 아픈 자성의 말씀을 하고 있는지, 결의를 하고 있는지 일부 시민들의 의견이 아니라는 점을 다시 한번 전해드리면서 두 번째, 아, 주부님에 이어서 세 번째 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에서 오셨습니다. 디자인 프리랜서로 일하시는 이승훈 시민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인천에서 온 이승훈이라고 합니다. 아, 저는 이 자리에서 그 어떤 분의 연설을 대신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 긴장해서 실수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예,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선건국 이래로 육백 년 동안 우리는 권력에 맞서서 권력을 한 번도 잡아보지 못했다. 비록 그것이 정의랄지라도, 비록 그것이 진리랄지라도 권력이 싫어하는 말을 했던 사람은, 또는 진리를 해서 권력에 저항했던 사람들은 전부 죽임을 당해 그 자손들까지 멸문지화를 당해 패가망신했다. 육백 년 동안 한국에서 부귀영화를 누리고자 하는 사람은 모두 권력에 줄을 서서 손바닥을 비비고 머리를 조아렸다.
그저 밥이나 먹고 살고 싶으면 세상에서 어떤 부정이 저질러지고 어떤 불의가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어도, 강자가 부당하게 약자를 짓밟고 있어도 모른 척하고 고개 숙이고 외면했어요. 눈 감고 귀를 막고 비굴한 삶을 사는 사람만이 목숨을 고지하면서 밥이라도 먹고 살 수 있었던 우리 육백 년의 역사, 제 어머니가 제게 남겨주었던 제 가훈은 야 이놈아, 모난돌이 정맞는다, 계란으로 발치기다, 바람 부는 대로 물결치는 대로 눈치 보며 살아라. 팔십 년대 시위하다 감옥 간 우리의 정의롭고 열기 넘치는 우리 젊은이들에게 그 어머니들이 간곡히 간곡히 달렸던 그들의 가훈 역시 야 이놈아, 계란으로 발치기다, 그만둬라. 너는 뒤로 빠져라. 이 비겁한 교훈을 가르쳐야만 했던 우리 육백 년의 역사, 이 역사를 청산해야 합니다. 권력에 맞서서 당당하게 권력을 한번 쟁취하는 우리 역사가 이루어져야만이 이제 비로소 우리 젊은이들이 떳떳하게 정의를 얘기할 수 있고 떳떳하게 불의에 맞설 수 있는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낼 수 있다. 우린 지난 촛불로 당당하게 권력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오늘 이 자리에 불에 맞서 당당하게 정의를 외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혹시 개그맨 지망생? 아니, 저도 물론 그, 그 노무현 대통령님 거 할 줄 알지만, 야, 저렇게 그 웅변의 연설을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참, 얼마나 그 절절한 마음이 있었으면 저렇게 아, 온몸으로 열정의 사자후를 토해냈겠습니까? 어, 다음에 나올 영상이 사법적폐 내용들을 담았는데 짧게 편집을 하시